예, 예.
올라야, 일로 와봐.
어!
응.
이거, 이거,
여기 올라가 봐.
여길 어떻게 올라가는데?
이, 이거.
거기 들어가 봐. 거기서 큐! 보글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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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글보글.
아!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응. 좋냐?
어, 내려, 내려.
특이하네요.
신고식이야.
무거워, 무거워.
피가 안 달아서 다행인 줄 알아.
피 안 달고 아니가 시킨 거지.
조금 더, 어, 줘.
넌 피 닳는 거 알면서도 시키잖아.
아니야.
건, 이, 이거, 이거, 이거 있어야
제일 큰 게 십일 원, 십삼 원 이러거든?
오, 총 나왔어?
해. 이게 그거 아니야? 마취총?
와, 총도 있어.
우와.
마취총이 아닌가?
어, 그거 마취 총.
마취총 맞는 것 같은데?
여기 그냥 총도 있는데?
맞지, 맞지.
아!
그래?
야, 그냥 총은 별로야. 내가 어제 떠봤는데.
<laughs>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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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죽을 줄 몰랐어. 별로라 그래서.
거기 없어. 일로와, 가자.
학씨, 학씨!
고양이 울고 난리 났네.
확실히 갔어?
아니, 있어.
죽었다. 어떡해?
다이아몬드.
또?
어머머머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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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뭐야? 뭔데? 뭐야?
학씨 아저씨가 뒤에 있었는데 너
아.
뭐야?
개구리한테 칼 맞았어.
<laughs> 뒤돈 사이에. 뒤돈 사이에.
아니, 개구리가 쌍칼 들고 방금 <laughs> 칼 쳐줬어.
<laughs>
아, 얘네 또 왜 죽어있어? 아, 놀랬네, 씨. 야, 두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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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꺼비. 미안, 야, 야, 야. 난리 났다, 씨.
넣자. 이거랑 저거랑 해가지고.
어어어, 어어.
아!
아! 아!
아, 이거 넣자, 이거 넣자.
아!
야, 못 봤지. 미안, 미안. 못 봤지. 참아, 참아.
아, 진짜 힘, 힘들, 힘들게 가져온 건데.
아!
참아, 참아.
아,
그니까.
아이, 못 봤지.
아, 진짜 힘들게. 아, 진짜.
야, 야, 조심했어야지.
아, 저기.
뭔데? 야, 기절, 기절, 기절.
기절이래, 기절이래.
아닌 것 같은데?
너무 무거운데? 야, 비켜. 비켜! 비켜! 안 돼!
숨어, 숨어.
아씨, 왜 이렇게 안 죽어? 됐다.
죽었어?
Nice. Nice, nice, nice.
카트에 넣자, 카트에.
카트, 카트.
죽였어?
어,
우와.
그래, 수류탄을 가져와야 된다니까.
잘했다.
가려, 가려.
앞장서.
야, 나 잘했지?
길을 보여. 응, good, good.
야, 이, 아, 이거 뭐야?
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드디어?
이게 뭐야? 우와! 이거?
뭔데?
이거 봐봐.
와, 돈 돼? 얼마야, 얼마?
우와!
야, 우리 돈 개 많아, 지금 구십일이야.
삼십구 원.
이렇게 해서, 우, 두두두두두두.
우와!
이게 뭔데?
우와!
우와.
우와.
아우.
우와!
우와.
사자, 사자.
와.
야, 카트 있어야 돼?
이거 하려면 카트가 무조건이긴 한데,
응.
근데 우리 카트에 달아도 되긴 해.
작은 카트, 그러니까 돈이 좀 아까워서.
야, 에너지, 에너지랑 같이 타자.
그러니까.
넣어, 빨리 넣어. 개멋있어.
어.
야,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알라, 비켜, 너 죽어.
안 되네.
우와!
됐어? 우와, 뭐야?
오!
와. 쩐다.
예.
대박이다. 아까는 왜 그랬지?
못 맞춘 거지.
아까는 너무 가까이에서 맞춰서 못 맞췄나 봐.
아, 뭔데?
슬퍼.
빨간애, 빨간애?
사십이.
응.
야, 총이 나오긴 했는데 하나 살까?
그래.
사자.
마취총이야? 와, 이거 무슨 총인데 이렇게 길어?
우와, 우와! 야, 당장 사!
쩐다. 야, 뭔 소리야?
학씨. 아, 학씨 잡게?
야!
우와.
야, 때려잡아, 때려잡아.
한 번 더.
야!
와.
와, 대박이다.
와. 야, 진짜 세다. 알았어, 내가 조지러 가볼게.
야, 여기 있어. 여기 정면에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온다. 야, 내가 그쪽을 유인해 볼게. 우리 저
내 앞에 있지 마, 내 앞에 있지 마. 이거.
와.
야우.
죽었어?
됐어. 아니, 안 죽었어. <laughs> 안 죽었어. 어, 올 것 같아. 아, 난 널 쓰고 싶지 않아.
어, 와, 아니, 미친. 아니, 여기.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로. 어이가 없네, 진짜로. <laughs> 아, 진짜 연락 짱나네.
무슨 괴물 이 층으로 올라가?
아, 짜증.
그러니까 왜 이 층에 놨어? 어, 개빨리 내려오네.
됐다.
오.
어, 죽였다.
야, 두 방이야. 알라 죽었네. 아!
<laughs> 그냥 다 깨먹네.
그거 깨면 어떡해.
우리가 깼어. 내가 깬 거 아니야.
뭘 우리가 깨. 기둥에다 박았구만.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닌데.
뭐라고?
위에? 위에 올라갔대.
뭐가 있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아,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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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아! 놔! 왜 이래, 씨부레! 놔, 이 개 같은 놈아. 이래, 씨. 이 정신 나간 놈 아니야, 이거.
얘들아.
다 죽었어?
얘들아, 내가 점프해줄게.
아, 제발!
야, 어디 가?
아이, 미친 스토커 새끼야! 아, 왜 저래! 아이씨. 너 뒤진다, 진짜. 놔라. 아, 진짜 열받아 죽겠네. 하, 심하다.
나라, 나라, 알라야.
<laughs>
에이, 뛰어가지고 이 난간에 걸쳐.
어. 오케이. 오케이.
조금해져? 어, 그치.
야, 너 너무 험난한 길을 걸어왔다. <laughs>
저 보여? 저 앞에 신호등? 저기 진짜 비싸. 그러니까 나를 여기 올려줘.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던져도 돼? <laughs> 던져.
안 돼, 기다려봐. 기다려봐. 그럼 다시 날 땡겨봐. 내가 사거리가 좀 길거든? 알라야, 너가 조금 해줘봐.
야, 아니, 그,
너 조금 해줘봐.
나 무서운데. 나 고소공포증 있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좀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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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짠! 야, 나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laughs>
일어나, 넘어지면 안 돼, 일어나.
일어나? 여기서? 여기서?
어, 일어나. 일어나.
어, 오케이,
얘들아.
아, 이거를 너우리가 봐야 되는데, 진짜 웃긴데.
오케이, 오케이.
어?
기다려봐.
나 여기서, 여기서 점프할 수가 있나?
알라야, 그리고 날 땡겨. 날 땡겨. 날 땡겨.
그러니까, 안다, 안다.
기다려봐. 날 땡겨!
야, 너희 어떻게 올라갔어?
일로 와봐, 너도 같이 가자.
<laughs>
자, 점프.
어?
아, 존나 웃기다.
걸쳐. 조금 해줘. 들어가면 돼.
아, 응? <laughs> 잠시만.
너 조금 해줘봐. 땡겨줄까? 아유, 떨어졌네, 저 여자.
됐다.
나 그냥 다른 거 할래.
근데 단도노? 어.
살인도 예술이라네.
<laughs> 무슨 노래야, 저게?
이 노래 몰라? 시카고잖아. 목마달리지 않으면.
님 꼈어요?
튕긴 거 아니지?
그러니까, 야, 얘 왜 이래? <laughs>
걔 튕겼나 봐.
아유, 저런.
혜성처럼 등장해. 싹세 록시 하트 돈 또른 돈 또른 돈 돈 또른 돈 또른 돈 돈 뚜른 돈 뚜른 뚠 뚠 뚜른 뚠 뚜른.
짱짱, 헤이. 이, 어, 으, 으.
몇 명 더 쓰는 거야?
너 운전을 왜 이렇게 못하니? 아, 시끄러워서 집중도 안 되고.
<laughs> 몇 명 더 쓰는 거야?
미친 확실히 이런.
아, 미친!
죽었어?
예.
왜 죽었어?
총 쐈어, 학씨 할아버지.
<laughs> 학씨 할아버지. 그런 모자 안 썼네. <laughs> 나비같이 활활 날아서.